연말정산 추가 자료 입력 메뉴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그램을 통해서 할 텐데 그 내용을 좀 이해하시려면 입력 방법이야 들어가서 보시면 되는데, 이론적인 것이 뒷받침이 돼야 입력을 할 수 있으니까 내용을 좀 정리를 하고 갈게요. 보장성 보험료 세액공제, 교육비 세액공제, 의료비 세액공제, 기부금 세액공제, 신용카드 등 사용금액 세액공제, 그리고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들. 주로 이제 이쪽 것이 시험에 많이 나오는 거고, 되는 거 안 되는 거를 잘 구분해야 되고, 되는 사람 안 되는 사람 잘 구분해야 되고, 그러니까 되는 사람 안 되는 사람 구분해서 되는 사람에 되는 거 안 되는 거를 잘 구분해서 넣는 자리에 집어넣기만 하면 되는 게 이제 연말정산 추가 자료 입력 메뉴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요 내용을 정확하게 다 숙지를 하셔야 되겠죠. 자, 그래서 보장성 보험료부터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가 이제 보장성 보험료 세액공제. 자, 공제 대상 보험료가 뭔가 봅시다. 보장성 보험이에요. 저축성이 아니라. 첫 번째, 근로소득이 있는 거주자. 지금 다 우리는 근로소득자를 말하는 거니까 해당 과세기간에 만기에 환급되는 금액이 납입보험료를 초과하지 아니하는 보험의 보험계약에 따라서 내는 보험료. 이게 바로 보장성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내가 낸 돈보다 더 돌려받으면 그건 저축성인 거고, 이해되셨죠? 저축성은 안 된다는 얘기야. 자, 보장성 보험에 따라서 낸 보험료가 되는데, 그 다음에 이런, 이런 것들은 이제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건 이제 얼마의 금액을 얼마의 한도로 해줄 거냐니까 우리가 이것까지 암기하실 필요 없고, 입력을 하면 프로그램에는 그 금액이 찍히게 돼요. 자, 그 금액의 십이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을 산출세액에서 공제해 주겠대요. 내가 만약에 백만 원 내면 되는 거 보장성만 십이만 원이 공제 대상인 보험료가 된다. 근데 그것이 장애인 전용 보장성 보험이면 십오 퍼센트다 라는 얘기입니다. 여기까지 암기하실 필요 없고, 일단 제일 중요한 단어는 보장성 보험이어야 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종류가 일반 보장성 보험이 있어요. 한도는 백만 원이고 중요하지 않고, 자, 기본 공제 대상자를 피보험자로 합니다. 기본 공제 대상자는 나이 요건, 소득금액 요건 다 있죠. 그 기본 공제 대상자가 피보험자여야 하는 보험인데, 그래서 만기에 환급되는 금액이 납입보험료를 초과하지 않는 보장성이어야 한다. 그리고 근로자가 내가 직접 내야 한다라는 얘기예요. 이게 이제 일반 보장성 보험료입니다.
기본 공제 대상자예요. 조심하시고, 아무나 해주는 게 아니라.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보장성 보험료라는 얘기는 우리가 흔히 아는 생명보험, 상해보험, 손해보험, 가장 많이 나오는 게 뭐 자동차 보험 또는 뭐 생명보험 뭐 이런 것들, 이 보험료 납입 영수증에 보험료 공제 대상이 표시된 것을 말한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가 이제 장애인 전용 보장성 보험. 이건 한도 백만 원인데, 그러니까 일반 보장성 보험 한도 백, 장애인 보장보험 한도 백 이렇게. 기본 공제 대상자 중에 장애인을 피보험자로 하는 또는 수익자로 하는 보험료로서 근로자가 납부한 거. 그러니까 정상적인 사람, 장애인을 위한 거. 보장성인데, 그럼 각각의 한도가 존재하더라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장애인 전용 보장성 보험도 보험계약 또는 보험 납입 영수증에 장애인 전용이라고 표시된 걸 말한다라는 얘기입니다. 별로 중요하지 않고, 여기서 암기해야 될 단어는 보장성 보험이고 기본 공제 대상자를 위해서 근로자 본인이 납부한 거다라는 얘기입니다. 되셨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공제 대상에서 제외되는 걸 봅시다. 첫 번째, 기본 공제 대상자가 아닌 부양가족을 피보험자로 보험계약을 체결하면 되겠어요? 안 되겠지. 기본 공제 대상자가 피보험자여야 되니까. 안 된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기본 공제 대상자가 아닌 가족 명의로 계약을 했더라. 이것도 안 된다. 그러니까 피보험자여도 안 되고 그 사람이 계약을 하고 내가 피보험자여도 안 되고 라는 얘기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세부사항 좀 봅시다. 그다지 시험에서 이렇게까지 깊이는 아니지만 이제 좀 읽어만 보고 넘어가시면 돼요. 자, 소득이 없는 근로자의 기본공제 대상자가 소득이 없는 근로자의 기본공제 대상자가 보험의 계약자일지라도 근로자가, 그러니까 내가 계약자가 아니라 여기 기본공제 대상자가 계약자라는 얘기야. 근데 소득이 없어. 소득이 있으면 기본공제 대상자가 아니겠지. 보험료를 납부한 경우에는 공제가 가능하다. 그래서 그 계약 유형을 좀 살펴볼게요. 첫 번째가 계약자가 본인일 수도 있고, 뭐 가장 일반적인 거지. 본인일 수도 있고 나머지 기본공제 대상자인 사람일 수도 있고, 계약자가 본인인데 피보험자가 나야. 당연히 되겠지. 그리고 배우자나 부양가족일 수도 있죠. 그러면 나는 상관없지만 이 사람들이 배우자나 부양가족이면 기본공제 대상자인지를 따져야 돼. 그래서 배우자는 소득금액 제한을 받습니다. 배우자는 원래 나이 제한이 없으니까. 그지? 그리고 부양가족은 나이 및 소득 제한을 다 받습니다. 그러니까 기본공제 대상자여야 돼.
그리고 이 사람이 계약자인데 이 사람이 배우자는 나이 제한 없고 없으니까 소득금액 제한을 적용받고 돈 벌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 부양가족은 나이도 맞고 소득금액 제한에도 다 걸리지 않았다. 그러면 그것이 본인이 나든 그 배우자나 부양가족이든 다 공제 가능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대원칙은 기본공제 대상자가 계약자, 내가 계약자일 수도 있고 기본공제 대상자가 계약자일 수도 있다. 다 가능하다 이런 얘기예요. 기본공제 대상자이었으면 나이 제한, 소득금액 제한에 걸리면 안 된다는 얘기지. 이 사람이 나이 제한 걸려서 안 되고 이 사람이 나이 제한 걸리면 이거 다 안 되는 거야. 내가 계약자인다 하더라도. 그 얘기예요. 자, 사례를 보면 기본공제 대상자인 배우자가, 배우자가 계약을 했어요. 어? 그리고 자동차 보험 계약을 했고 내가 피보험자야. 공제 가능하다. 기본공제 대상자니까. 내가 계약을 하고 내 걸 내도 상관없지만, 그 다음에 보험 계약자가 부모이고 부모님이야. 여기 피보험자가 나야. 여기 요 사례네. 요 사례. 그런데 부모가 나이가 미달로 기본공제 대상지 아니면 이것은 공제받지 못한다 라는 얘기입니다. 둘 다 기본공제 대상자여야 계약자든 피보험자든 가능하다. 그 다음에 별로 중요하지 않은데 근로자가 해당 과세기간에 실제로 지급한 보험료를 해당 과세기간에 공제합니다. 실제로 지급한 거. 실제로 지급한 것만 공제. 따라서 연도 중에 보장성 보험을 해약하더라도 당해 연도까지 납입한 것은 공제가 가능하고 미납한 보험료는 낼 때 공제가 가능하다라는 얘기. 시험에서 이렇게까지 다루지는 않습니다. 한번 읽어만 보시면 되고요. 하나의 보험 상품에 장애인 보장성 보험과 일반 보장성 보험이 동시에 적용이 되더라. 그러면 그 중에 하나만 선택해야 되겠죠. 뭐가 더 유리하겠어요? 장애인이 더 유리하겠죠. 공제율이 높으니까. 그리고 장애인 보장성 보험은 일반 보장성 보험 구분해서 보험료 공제 한도를 적용한다. 일반이 백, 장애인이 백 이렇게 되셨죠? 여기까지가 보장성 보험료 세액공제에 대한 얘기였습니다.